20, 22, side coming back. Long time no see, huh? 오래간만이지, huh? 우리 다시 웃고 울고 지지고 볶고 Let's get loco. Pandemic's over. 준비하시고 쏘세요. That I like that. 기분 좋아, baby. 좌우 위아래로 1, 2, 3 to the 4. That I like that. That I like that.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 일렁거리는 바람에 실려 이런 느낌을 언제나 느낄 수 있을까? 마음속에 좁혀오는 사소한 이건 신경 쓰지 마. 지금 이대로 날아가 모두 잊으면 돼. 어떻게 와와와와와 하늘 끝까지 닿을 수 있을까? 이렇게 와와와와와 여린 나에게 힘을 낼 수 있을까? 그래 그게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강하고도 감미로운 순간이 아니야. 그래도 날아올 거야. 작은 날개짓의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 Oh my love.
온 맑은 햇빛 너 참 아름답다. 폭풍우 지난 후 너 더욱 찬란해. 시원한 바람 솔솔 불어올 때 하늘에 밝은 해 비친다.
여러분들께서도 내년 2023년도 여러분들이 찾아주실 것에 대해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여러분들한테 성공적으로 끝난 포도축제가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뜻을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하고 또 영동포도 하면은 또 맛있어요. 예. 그래서 관광객 여러분들은 가실 때까지 포도 또 꼭 한 상자 더 사가지고 가시고, 또 영동 국민들도 포도 농사 안 지으신 분들은 좀 사가지고 가세요. 그래서 포도 농가가 이렇게 발전되고 해야지만 우리 영동이 발전될 것 같습니다.
예, 그 가족과 떠나는 즐거운 과일나라 체험 여행이라는 이게 테마를 가지고 2022 영동 포도축제가 4일간의 일정으로 오늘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2022년도 포도축제가 이제 성황리에 끝나게 된 것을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영동군이 지금보다 더 잘 살고 좋은 영동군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2 영동 포도를 사랑하고 축제를 즐겨주신 영동 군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많은 관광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2022 영동 포도축제 폐막을 선언합니다.
주거니 받거니 하는 맛이나 주다가 시간 가네. 몸에 없는 리액션 멀어진 맘 다 보여요. 주거니 받거니 했던 사랑도 다음 주면 마지막에 돌고 도는 사랑 이번엔 또 누굴까요? 내 맘은 사랑을 태워도 시선은 한쪽에 기울어 맞추고 맞춰도 안 되면 도대체 어쩌라고. 주면 떠난 사랑 어떻게 하나같이 똑같은 남자 주고 받는 사랑 이제는 그런 사랑 하고 싶어요. 아시는 분 다 같이 티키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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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거니 받거니 했던 사랑이 종점역에 나와가요. 제가 먼저 내려요. 환승버스 기다려요. 내 맘은 사랑을 태워도 시선은 한쪽에 기울어 맞추고 맞춰도 안 되면 도대체 어쩌라고. 주면 떠난 사랑 어떻게 하나같이 똑같은 남자 주고 받는 사랑 이제는 그런 사랑 하고 싶어요. 내가 주기만 해도 내가 바라만 봐도 한 걸음 두 걸음 맞춰갈 그런 사랑 티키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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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여기에 계시네요. 저 아까 이쪽으로 쭉 왔는데 저쪽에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가지고 공연 보시러 안 오시면 어쩌지 했는데 또 이렇게 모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소개를 드릴게요. 모두 미스트롯2 보셨을까요? 네, 많이 <laughs> 보셨네요. 저는 미스트롯 탑7에서 막내딸을 맡고 있는 앞으로 해도 은가은, 거꾸로 해도 은가은, 은가은, 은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동을 제가 정말 와보고 싶었어요. 제가 진짜 친한 동생이 여기에 살거든요. 그래서 거의 가족 같은 동생이어가지고 항상 저한테 전화 와서 영동 놀러와. 진짜 공기 좋고 물 좋고 <laughs> 진짜 좋다고 영동에 놀러오라고 항상 그랬었는데 이렇게 또 군수님께서 불러주셔가지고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우리 영동의 또 정영철 군수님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포도축제, 내년 포도축제에도 불러주셨으면 좋겠네요. 이 개막식을 우리 미스트롯 다현이가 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또 다현이가 개막식을 하고 제가 폐막식을 하고 이렇게 미스트롯이 이렇게 포도축제를 아름답게 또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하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티키타카라는 노래 들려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미스트롯 때 제일 듣고 싶어 하셨던 에이스전에서 불렀던 바람의 노래 잔잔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사랑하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 뒤에까지 혹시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실까요? 네. 제가 살던 동네에도 이런 축제가 있었는데 조금씩 규모가 작아지면서 없어졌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또 영동 주민들이 즐길 수 있는 이런 큰 축제가 있어서 너무 부럽고 이 축제가 나중에 더 커져서 꼭 저를 다시 불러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너무 부럽습니다. 안 그래도 아까 팬분이 여기서 와인, 포도로 만든 와인을 사셨다면서 저한테 선물로 주셨는데 영동 포도 맛이 어떤지 꼭 집에 가서 <laughs> 마셔보고 후기를 꼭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곡은 여러분들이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 곡일 수도 있어요. 제가 이번에 신곡이 나왔거든요. 신곡이 나왔는데 하하! <laughs> 네. 이 신곡이 당나귀라는 노래예요. 그래서 그 따그닥따그닥 하는 그 당나귀 아니고 당신과 나의 만남은 귀신도 모르게 이런 약간 야릇한 <laughs> 노래예요. 물론 제가 부르면 야릇하지 않지만 <laughs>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실 수 있어서 들어보시고 노래가 좋으시다면 아주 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당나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시간 남아요. 술 한잔 해요. 할 말 있어요. 털어놔봐요. 받아줄게요. 내 눈을 봐요. 느껴지나요? 그대를 원하고 있어요. 천천히 와요. 다가와줘요. 오늘은 밤이 길 것 같아요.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떠나요. 이 공간 이 공기 둘이서 느껴요. 당신과 나 귀신도 모르게. 당신과 나 귀에다 속삭여. 오늘 뭐해요? 시간 있어요? 나 오늘 시간이 남아요. 술 한잔 해요. 할 말 있어요. 털어놔봐요. 받아줄게요. 보고 있나요? 느껴지나요? 그대를 원하고 있어요. 망설이지 마요. 다가와줘요. 오늘은 그대 여자 될래요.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떠나요. 이 공간 이 공기 둘이서 느껴요. 당신과 나 귀신도 모르게. 당신과 나 귀에다 속삭여. 오늘만 지금만 당신을 사랑할래요. 아무도 모르게 그대와 사랑할래요. 당신과 나 귀신도 모르게. 당신과 나 귀에다 속삭여. 당신과 나, 당신과 나, 당신과 나, 당신과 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소식을 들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마지막 무대예요. 제가 10월 달에 연세대학교 100주년 기념관에서 9일, 10일, 10일은 한글날 대체일이고요. 그때 이제 콘서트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laughs> 집 앞에 그냥 이렇게 마트 나가다가 서울이나 가볼까? 이래서 <laughs> 서울 오셔가지고 <laughs> 콘서트에 또 놀러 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은가은의 매력을 덜 봤다 싶으신 분들은 꼭 오셔서 저의 매력을 더 발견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곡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영동 가보자! 오늘 영동포도축제 폐막식 은가은과 함께 즐기실 분들은 머리 위로 손 함성! 예! 좋다! 하! 내 모든 것 다 주어도 그 마음을 잡을 수는 없는 걸까. 미소가 없는 그때는 모나리자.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다 떠나서야 하는 걸까. 눈물이 없는 그때는 모나리자. 추억만을 간직한 채 떠나기도 너무 아쉬워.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지만 이처럼 아쉬워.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Hey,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웃어주며 검은 우산을 비춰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어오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사랑아, 여러분 뭐라고요? 헤이, 좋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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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로 박수! 헤이, 여러분 박수! 안 돼요, 안 돼, 나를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가자면 가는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날아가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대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Hey! 여러분 지금 신나십니까? 오늘 축제 폐막식 즐거우십니까? 즐거우신 분 머리로 계속 박수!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나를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갑니다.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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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나를 다시 나를 찾지 마. 그대 볼 수 없으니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감사합니다. 은가은이었습니다.